우리나라에서는 소울푸드라고 불릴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고 그만큼 종류도 정말 다양해 내 입맛에 맞는 이것 하나쯤은 모두 가지고 있으실 텐데요. 원래 과거에 일본에서 건너온 음식이고 지금도 일본은 자신들이 종주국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최근에는 발전된 한국의 이것 때문에 외국에서 이것 하면 일본보다는 한국을 먼저 떠올리는 사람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 인기가 정말 어마어마해서 많은 해외 유튜버들이 너도나도 나서서 챌린지를 하고 있으며 외국의 교도소에서까지 웃돈을 얹어 구해먹는 이 음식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라면입니다. 우리나라의 라면은 천구백육십 년대 먹을 것이 부족하고 없었던 시절 삼양라면의 전중윤 회장이 일본에서 들여온 것이었습니다. 당시에 일본에서 팔리고 있던 인스턴트 라면은 튀김면에 닭뼈로 육수를 낸 것에 지나지 않았는데요. 화끈한 맛을 좋아하는 우리나라 국민들에게는 입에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다지 주목을 받지 못했죠. 하지만 여기에 맵고 짭짤한 맛을 추가하고 난 후에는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라면의 가격은 십 원이었습니다. 김치찌개 백반이 삼십 원, 짜장면이 이십 원이었던 시절이니 지금 물가로 환산해보자면 약 이천 원 정도의 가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 원 정도면 싼 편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당시에는 이천 원도 없어서 굶어 죽는 사람들이 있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라면은 짜장면과 맞먹는 고급 음식으로 치부되었고 부잣집 사람들이 아닌 이상 특별한 날에만 겨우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수요가 점점 더 커지면서 천구백육십 년대 중후반에는 수많은 회사들이 앞다투어 라면 개발에 몰두하기 시작했는데요. 경제가 성장하면서 라면의 가격이 전처럼 비싸 보이지 않았을 뿐더러 맛도 있고 간편하게 한 끼를 때울 수 있다는 면에서 많은 사랑을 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나 천구백팔십육 년의 신라면으로 한국인들의 입맛을 제대로 저격한 후에는 더욱더 굳건하게 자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라면은 그야말로 우리 국민들과 함께 성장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지금은 먹을 것이 차고 넘치는 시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면은 사라지지 않고 여전히 우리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의 차이가 있다면 그 종류를 모두 셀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한 맛이 출시되었다는 것과 한국 라면이 그저 싸게 배를 채울 수 있는 음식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사랑을 받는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았다는 것인데요. 특히나 한국 특유의 매운맛으로 전 세계인들의 눈길을 끌었다는 것이 매우 흥미로운 사실입니다. 매운 음식 하면 한국이 생각날 정도로 매운 음식과 한국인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라면에도 유독 매운맛을 첨가한 것들이 많은데요. 이천십이 년에는 불닭볶음면이라는 최강 매운맛 라면이 등장해 한국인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삼양이 오뚜기에도 밀려 삼 위로 전락하고 신제품들은 출시 족족 실패를 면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등장한 불닭볶음면의 인기는 삼양의 라면 사업을 먹여 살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최근에는 외국에까지 이 불닭볶음면의 열풍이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외국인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고 퍼져 인기가 많아지자 해외 유튜버들은 너도나도 매운 라면 챌린지라며 불닭볶음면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대식가로 불리며 먹방 콘텐츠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메스토니가 올린 불닭볶음면 챌린지가 무려 일억 회가 넘는 조회수를 기록했을 정도로 해외는 지금 한국 라면에 빠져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본 외국인들은 불닭볶음면은 한국인들만 먹을 수 있는 것이라며 콘텐츠를 올린 외국인을 걱정한 사람도 있고 자신도 도전해보고 싶다며 의지를 불태우는 사람도 있었는데요. 외국인들의 반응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오늘 이 라면을 먹었어. 그것들은 내 입을 모두 태웠고 나는 정말 바보처럼 물을 들이켰지.
나도 오늘 이 라면을 한 개 먹었는데 지금 뱃속이 너무 아파. 사람들이 유튜브에서 어떻게 그렇게 많이 먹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
립스틱을 사는데 수백 달러를 쓰지 않아도 돼. 대신 이 불이 나는 라면을 십오 팩만 사면 돼. 너는 즉시 조커 입술을 얻게 될 거야.
정말 말도 안 돼. 나는 이 라면을 오랫동안 찾아 헤매고 있어. 어디서 살 수 있는지 물어봐도 돼?
나는 일주일 만에 이 라면을 두 개 먹었는데 너무 아파서 내가 어떻게 먹었는지도 모르겠어. 그 소스는 정말 나쁘지 않았는데 그냥 그 여파가 오래 가더라고.
한국인들은 이 음식을 즐기고 있지만 미국인들은 이 정도의 매운맛을 감당할 수 없어요.
이것을 먹고 난 후 한국인들은 목이 말라서 물을 조금 마시겠죠. 하지만 미국인들은 바다 전체를 마셔버릴 거예요. 다음날 뉴스에는 지구에 물이 없어서 미쳐버렸다는 보도가 나오겠죠.
매운 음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매운 음식을 잘 다루는 한국 사람들의 혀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 매운 라면을 잘 먹지 못해서 아기처럼 울지 않고 먹어보고 싶네요.
이렇게 외국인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은 불닭볶음면뿐만이 아닌데요. 지금 전 세계는 한국 라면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 관세청과 식품업계에 따르면 지난해 라면 수출액은 약 육천칠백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십구 점 삼 퍼센트포인트 늘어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특히 미국과 중국에서의 매출이 큰 폭으로 상승했는데요. 심지어는 미국의 교도소에서까지 한국 라면이 인기라고 합니다. 미국의 재소자들은 교도소 매점에서 평균 육십 센트 정도만 주면 라면 한 개를 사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라면의 개수는 한정적이고 구입하려는 사람은 너무 많아 재소자 간의 물물 교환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물물 교환 시에 한국 라면 한 개의 가치는 이 달러로 폭등합니다. 라면 한 개로 담배 다섯 개비를 구할 수 있고 두 개면 약 만 이천 원 상당의 재소자용 운동화를 구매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한국 라면의 인기는 동남아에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동남아에서는 한국 라면의 인기가 너무 높아 우리나라보다 무려 세 배가 넘는 가격에 거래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마저도 없어서 못 팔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야말로 한국의 맛 자체로 세계를 사로잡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라면이 처음부터 이렇게 인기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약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대표 라면 기업인 농심의 미국 시장 점유율은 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개발과 마케팅, 그리고 한류 열풍에 힘입어 상승세를 타기 시작한 것인데요. 농심은 이러한 상승세를 놓치지 않고 미국 엘에이 지역에 공장을 세웠고 삼양도 해외 매출에 더욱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한국 라면 업계는 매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부동의 일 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일본 라면에 대항하기 위해 일본 라면에서 흔히 쓰이는 컵보다 용량이 큰 사발에 더 많은 면을 담고 발효 스프를 이용해 양과 질에서 일본 라면과 차별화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결과 최근 한국 라면의 해외 매출은 매년 십사 퍼센트씩 빠른 성장을 하며 일본을 맹렬히 추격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한국 라면의 인기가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을 때 마냥 웃을 수만은 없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인데요. 일본은 한국 라면의 인기를 아니꼽게 보는 유일한 국가입니다. 라면은 본래 일본이 종주국이며 일본에서 한국으로 넘어간 것이기에 한국 라면의 인기를 인정할 수 없다는 것인데요. 일본에는 이러한 사상을 가지고 있는 일본인들이 꽤나 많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한국 라면을 찬양하는 댓글들 사이에서도 꿋꿋이 이를 인정할 수 없다는 댓글이 달렸는데요. 그러나 이 댓글은 많은 외국인들의 질타를 받았습니다. 일본인으로 추정되는 사람의 어이없는 댓글과 반박 댓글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라면은 일본의 라면을 따라한 것뿐이야. 여기 댓글을 단 사람들은 모두 그 사실을 알고 있니? 일본의 것을 따라한 주제에 인기가 있다는 것은 말도 안 돼.
한국의 라면이 일본의 라멘에서 왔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렇다고 지금도 한국 라면이 일본의 것은 아니야. 정신을 좀 차려봐, 친구.
내 생각에는 이 댓글에서 열등감 냄새가 나는 것 같아.
한국이 부러우면 부럽다고 그냥 말해.
너 정말 패배자 같은 거 알아?
외국인들의 대부분은 이 댓글을 보고도 무시하거나 정신을 차리라며 일침을 가했는데요. 여러 번 이러한 댓글이 달렸지만 정작 작성자 본인은 댓글을 보지 않는 것인지 다시 등장하지는 않았습니다. 한국 라면의 처음 시작은 일본의 인스턴트 라멘에서 출발했다는 것을 부정하는 한국인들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차별화된 맛과 식감으로 한국만의 라면 시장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런데도 과거를 잊지 못해 아직도 한국의 라면을 두고 일본인이 왈가왈부하는 것은 열등감에서 비롯된 정말 잘못된 생각인데요. 더불어 자신들만의 시장을 구축하지 못한 것에 대한 초조함도 엿보입니다. 일본은 하루빨리 이러한 생각에서 벗어나 자신들만의 방법으로 세계 시장을 노려야 할 것인데요. 만약 그렇지 않으면 지금도 한국에 위협받고 있는 라면 시장을 완전히 빼앗겨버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명리슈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